지금은 광탄리 유원지 바로 옆에 있는 해양수산자원박물관에 가는 길입니다. 저번에 재하고 갔다 왔는데 두 번, 세 번 가도 재밌을 곳이라서 다시 가고 있어요. 그지, 재유야? 재밌었지? 옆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되지? 한 2, 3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바로 옆에 아주 멋진 건물이 있을 거예요.
이번에도 안 그래? 아니, 언제부터?
응?
돈을 받아.
아, 뭐 그런가 보네. 언제부턴가. 언제부터 만나 근데? 지금부터 봤지 그냥? 그래도 다 낼 텐데.
어, 똥, 똥.
아, 이쪽으로 가면 바로 있 여기에요, 여기.
아, 여기요?
아, 여기가 아니고, 여기는 아니다. 여기 아니지.
저기
여기는 종로학원.
여기 종로학원.
아니. 여기는 종로학원이고, 여기는 종로학원. 종로학원. 근데 망했나 보네. 단 1위 마을의 유래를 한번.
막걸리 하나 사가지고 가자, 아빠 주게.
상하광 부르던 것, 넓은 여울, 지명 광탄리.
맞아.
몇 통 사가지고.
내일은 여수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가는 날.
5,000원.
여기 펜션이 괜찮죠, 여기. 깔끔하고 민박집, 그지?
엄마, 왜?
여름에는 장사가 그래도 꽤 될 것 같은데.
5,000원은 안 되고 10,000원 되는 거야?
어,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할머니가 해줄게 갖다 줘. 그냥 물어보는 거야.
괜찮은데. 아니 근데 무슨 어떻게 쓰는지 모를 거잖아.
알아, 할머니. 할머니 카카오톡 그것도 다 쓸 줄 알아.
근데 4분에서 써야 되는 것도 알아?
카카오톡 선물하기. 알아, 다.
네, 알겠어, 알겠.
어떤 어린이가 비행기를 엄청 날리고 있습니다. <gasps> 땅바닥에다가 막 내리꽂고, 빙수도 팔고 커피도 팔고. 아주 좋은 데 있네, 카페가. 좋은데? 아주? 위치로서는 아주 최고의 위치인데? 여기가 저번에 왔던 민물고기 생태학습관 야외 정원.
뭔지 알아?
엄마가 저기서 일하는, 엄마가 사장인가 보다. 응? 그지?
있어요. 보세요.
연꽃이 있어? 진짜네.
그때는 그냥
걔 진흙 속에서 저렇게 피어나잖아요. 어? 오, 깜짝이야. 메기냐, 이게?
<laughs> 메기야?
겁나 깜짝 놀랐어.
아니, 뭘 그걸 왜, 뭐 잉어가 그냥 뭐 어쨌다고 잉어를 보고 깜짝 놀래나 몰라.
아니 나도 순간 깜짝 놀라가지고 저기 빛나는 게 있어.
갑자기 입을 벌리고 막
입을 그냥 뭐 내놓으라고 그냥 나 입을 계속 그러는 거잖아.
빛나는 거.
그치? 응? 여기 많다. 떼로 몰려다니네.
많네, 많아.
우리가 오는 데마다 와가지고 물 위로 올라와서 입을 뻐끔뻐끔거리는. 여기 참, 여기 좋은 데야. 굉장히 사람 많이 안 오고. 이렇게 좋은 데가 없어.
어? 그래?
문정화.
눈 정화. 눈 정화. 이쁘지? 코스모스도 이쁘지?
아이고, 이건 몇?
이렇게 이쁜 꽃들이 엄청 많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산책하기 좋은 10시?
지금 9시 40분인데?
좀 기다려야 되나?
응.
좀 기다려야 되겠네.
10시부터 한대, 10시. 10시 기다려.
아이고, 10시부터 하네. 나는 그래도 한 9시 반부터 할 줄 알았더니. 형이 살아있는. 얘네 옛날에 한동안 식용으로 많이 쓰여서 하다가 요즘에는 많이 안 먹지? 이게 왜냐? 얘가 고기가 크고 고기가 많이 나오잖아. 기르기도 쉽고. 그래서 이거 이제 해가지고 많이 키워서 이제 우리 굉장히 웃기게 모여있는 아이들.
아, 진짜 그러네.
얘네가 치어? 어린애들?
오네, 우리 쪽으로.
올 수밖에 없지.
응.
올 수밖에 없지. 왜 오지, 재유야?
어, 어.
왜 오지?
우리가 먹이를 줄까봐?
야, 배열 정돈해, 배열 정돈한다. 배열 정돈, 배열 정돈.
아수라장.
아, 내놔라. 내놔라.
아수라장, 아수라장.
빨리 먹을 걸 내놔라, 이놈의 인간들아. 야, 니네 압사당해.
터치풀. 여기에는 아이들이 들어가서 물고기를 만져볼 수 있는 장소. 재유 들어가라 그랬더니 재유도 이제 컸는지 안 들어가네. 날이 안 더운지. 비린내가 나는 거 보니까 약간 여기 저수지인 것 같은데, 위에가. 저수지에서 물을 조금 끌어다가 쓰는 것 같다. 이쁘게 잘 만들었다, 이거는. 좋고. 물고기도 꽤 잘 만들었고, 유치하지 않고. 오, 자연생태학습관을 왔는데 역시 또 오고 싶은 장소. 여기 캠핑촌 오면은 항상 오고 싶은 곳입니다. 여기 오면은 은어도 볼 수 있고 모르는 물고기가 엄청. 오, 초어, 초어 안녕.
메기다. 메기가
유튜브로서 이런 데 오면은 참 재미있어요. 찍을 게 많기 때문에.
메기.
메기도 있어?
메기가 있잖아. 가만히 있잖아.
가만히 있네.
그때
그때도 여기서 가만히 있었는데.
되게 오래 살아, 되게.
상어도 있고, 상어.
34cm.
잉어 등장. 초어 등장. 아, 유튜버는 이렇게 찍을 게 많을 때가 참 제일 행복하네. 블루길?
응.
얘네가?
여기 약간 블루잖아, 색깔이.
아, 블루네 진짜. 입 주위가.
이쪽.
S가 없어.
이거 배트맨에서 나온 조커.
조커.
블루길. 쏘가리 매운탕. 황쏘가리.
아씨, 매운탕 먹고 싶다.
철갑상어도 있고. 여기가 이제 우리나라 2급수에 사는 물고기네.
멸종 위기.
한반도 고유 어종. 우리나라에만 있는 어종. 고유 어종.
그거 맞아? 진짜 우리나라만
이곳 민물고기 생태박물관에는 정말 우리나라 하천에서 사는 민물고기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가짜로
랍줄기?
이름 자체가.
어린아이들이나 또 옛날 민물고기 많이 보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걸 정말 추천이요.
퉁가리. 퉁가리는 그냥 자기들끼리 어디 모여서 그냥 굴 같은 데 처박히네.
2층으로 올라가시면 어린이들이 이용해 볼 수 있는 태블릿, 그리고 그림 그리기, 그리고 탁본뜨기, 그리고 바닥에 컴퓨터 그래픽으로 여러 가지 체험해 볼 수 있는 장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데 온다는 거는 많지도 않았지만.
또 수족관 중간에 둥글게 홈을 파가지고 이렇게 수족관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준 수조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즐거워하겠네요.
경기도 해양 생태자원박물관을 관람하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한숨 자고 싶네요. 찜질방 가서 한숨 자야 되나 보다. 목욕탕을 갈 계획이고, 목욕탕에서 깨끗하게 씻고. 나팔꽃? 나팔꽃 맞아 이거? 맞나요?
맞아요.
관람을 마치고 다시 앞에 있는 정원으로 나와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텐트를 걷고 집에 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쉽지만 다음에 또 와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황순원 문학관 그리고 곤충박물관을 갈 것입니다. 오랜만에 제이와 이렇게 좋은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양평 광탄 1리에 있는 광탄리 유원지는 무료라서 좋기도 하지만 주위에 이 해양수산자원 박물관이 있어서 가족들과 함께 오기는 정말 좋은 유원지인 것 같습니다. 샤워실이 좀 없어가지고 불편하긴 하지만 그 점만 좀 참을 수 있다면 충분히 좋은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생태관을 뒤로 하고 텐트를 걷으러 가야 되는 시간입니다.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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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죠.
특히 이곳에는 이쁜 꽃들을 많이 심어놔서 꽃 구경하기가 참 좋네요.
양평 광탄리 마을에는 이렇게 텃밭에서 파도 자라고 상추, 고추, 콩, 옥수수 없는 게 없네. 고추. 이거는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 이거는 감자인가 고구마인가? 앵두. 응? 앵두. 밑에 한번 봐볼까요? 캠핑장 전경을. 비가 오기 전에 걷어야 될 것 같은데 걷는 일이 또 보통 일이 아니네.